뭐냐면 애들이 다 미치는 게 유럽도 그랬어요. 68년에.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는 현상은 뭐냐면 한국에서 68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불씨를 우리가 꺼트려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쟤네들은 그게 확 불이 붙었는데 그게 뭐냐면 음란한 게 배부르고 등 땄으니까 음란한 짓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히피 문화가 싹 휩쓸어. 그러고 있었어요. 근데 음란하기만 하면 이게 정당화가 안 됩니다. 그냥 음란한 거니까. 근데 여기 항상 이론과 이데올로기가 달라붙어서 체계화 되게 돼 있어요. 히피 문화가 싹 쓸고 있을 때 뭐가 들어오냐면 얘들이 우와 혁명을 하고 싶은데 못해. 근데 마침 그때 베트남전 반전운동을 하면서 전 세계 좌파 애들이 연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제조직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국제조직을 딱 만들고 나면은 항상 이데올로기는 뭐냐면, 자, 예전에 김일성이나 그 일당이 깜짝 놀랐던 게 남한의 김영환이가 강철서신으로 교육을 시켜갖고 남한의 주체사상을 신봉하는 주사파가 만들어졌죠. 근데 북한 애들도 제가 연구하면서 깜짝 놀란 게 북한도 당황을 하더라고. 아니 어떻게 얘네들이 이렇게 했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주체사상이 저항 이데올로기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건 위험한 겁니다. 북한한테도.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황장엽이가 인간 중심으로, 인간 중심 철학으로 주체사상을 손볼 때 얘네들이 위험을 감지했어요. 뭐냐면 인간 중심의 이 주체사상으로 황장엽이가 변신하는 걸 김일성이가 좋아했는데 김정일 때 보니까 이렇게 가르치니까 그럼 바꿔볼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문화의 창조자라며 이런 생각이 들어야 안 들어요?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선군 정치로 딱 치고 나간 거예요. 김정일이. 그러니까 그 흐름을 알면 얘네들이 절대로 핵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걸 그냥 알 수 있어요. 그 이데올로기의 흐름만 봐도. 근데 만들 리가 없어 했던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고조 왜 그랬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흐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 보세요. 그 흐름이 쫙 있는데 힘드시죠? 약간 지금 막 괴로움이 막 느껴져가지고 제가 이게 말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흐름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남한의 좌파들이 볼 때 그 고통은 엄청난 겁니다. 그러니까 선군 정치를 했는데 그렇게 해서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 와중에 떠오르는 샛별이 있었는데, 자, 서유럽의 좌파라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그럼 뭐가 지금 고통스러워요? 레닌 동지가 혁명을 성공해서 기대를 했는데 스탈린 때 보니까 이게 개판이야. 전부 수용소만 늘어나고 해방된 인간이 아니라 더 괴로워 지금. 해방된 사람이 없어. 죽어나가 시체만 쌓여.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들도 눈이 있는데 괴롭죠. 그런데 여기서 혜성같이 나타난 사상이 있었는데 그게 뭘까요? 마오이즘이에요. 마오이즘.
마오는 더 지독한 건데 얘네들이 멀리 있어서 실체를 못 봤나 봐. 소련 옆에 있는데. 그러니까 마오가 대약진 운동할 때만 4,500만이 죽어요. 그것도 통계를 제대로 안 냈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 프랑크 디케터 교수라는 사람이 목숨을 걸고 중국 공산당이 자료를 못 보게 하니까 목숨 걸고 자료 수집해가지고 책을 썼대. 마오에 관한 거를 시리즈로. 근데 그때 규명한 게 뭐냐면 숨긴 거 빼고 드러난 것만 4,500만이 그 짧은 시간에 죽습니다. 대약진 운동할 때. 엄청난 거예요. 근데 그 엄청난 독재자 마오를 존경한다는 자가 한국에 있었어요. 정치 지도자였습니다. 누군지 찾아보세요. 아마 더 충격받으실 거예요. 그 마오가 그딴 짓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다가 비참해갖고 노인네가 배식을 하는데 팔에 힘 없다고 죽여요. 국을 빨리 못 푼다고. 그리고 말 안 듣는 놈들은 그냥 굶겨 죽여요. 배급을 안 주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들이 무슨 짓을 하냐면 계획경제를 하니까 지들이 플랜을 짜서 하니까 무슨 짓을 하냐면 영국이 되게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영국이 부러우면 신앙을 가져라. 그러면 선교사를 받아들여가지고 니들도 종교개혁을 해. 이럴 텐데 이 자들은 뭐냐면 마오쩌둥이 선언한 거야. 단시간 내에 고저 영국을 따라잡겠습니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영국은 자본이 있는데 우린 돈이 없잖아요. 중국은. 근데 중국이 자랑하는 게 뭐가 있어요? 사람이 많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요걸로 단박에 영국을 따라잡겠다 선언을 해놓고 뭘 하냐면 사람들을 다 모아가지고 할당량을 줘서 생산을 엄청나게 시키는 거야. 그랬더니 무슨 짓을 벌이냐면 거기서 생산된 걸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품질이 떨어지니까. 그럼 뭐만 낭비한 거예요? 자원만 싹 낭비한 거야. 그러니까 다 굶어 죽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4,500만을 죽였어요. 거기서 왜 이런 바보짓을 해? 그럼 다 죽여버려요. 그리고 저 같은 교수, 제가 커피 좋아하거든요. 그럼 죽여버려요. 왜 죽여요? 그러면 커피 좋아하잖아. 고조 부르주아 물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이제 사람들이 부글부글 끓을 거 아닙니까? 참새 다 죽인 거 아시죠? 그 얘기는 유명하잖아, 참새. 모르세요? 아, 우리 그 성경 공부만 열심히 하니까. 그러니까 이 바보들이 아니 참새가 그거 나달 쪼아먹는다고 참새를 다 죽이게 한 거야. 그랬더니 벌레가 들끓어갖고 다 굶어 죽었어요. 끝내줘요. 근데 우리도 그 꼴 납니다. 제가 지금 경고하는 거예요, 지금. 저 미친 애들이 저거 정신 못 차리면 우리도 그 꼴 나요. 좋단다 이러면서 참새 잡으러 가자 이러면 야, 고조 참새를 잡읍세다 이러면서 다 잡으면 다 굶어 죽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마오를 따르던 자들도 이제 비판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때 딱 때려잡는 게 문화대혁명입니다. 그러니까 지 권좌를 지키고 지를 우상숭배하게끔 만드는 혁명을 하는데 그게 문화대혁명이에요. 그때 내놓은 게 뭐냐면 자, 정통 막시즘을 뒤집어요.
물질이 정신을 규정하는 게 아니다. 네가 쓰고 있는 안경이 빨간색 안경이면 세상이 빨갛게 보이지? 정신을 개조해버려. 인간 개조. 그게 진짜 혁명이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체제를 바꾸면 혁명이 성공할 줄 알았는데 안 돼. 사람을 바꿔야 돼, 사람을. 그러니까 이게 교회랑 원리가 똑같아요. 교회를 다니는데 사람이 왜 안 바뀌어, 지금? 이게 우리의 문제다. 사람이 바뀌어야 돼요. 이게 종교개혁입니다. 진짜 종교개혁은 사람이 바뀌어야 돼요, 사람이. 근데 얘네들이 그 조치를 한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안 바뀌잖아요? 그리고 갑자기 홍위병이 오늘 이 강의한 걸 알았어. 그럼 다음날 제가 자고 있으면 문을 똑똑똑 두드려요. 이 교수 나와. 문 열면 고저 혁명적 조치를 취하러 왔수다. 그러면서 푹 찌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선생님을 끌고 가서 비참하게 죽이는 게 혁명이에요, 이놈들의. 그게 문화대혁명이에요. 사람을 개조하는. 근데 유럽의 젊은이들이 68년에 미쳐가지고 베트남전 반전운동을 하면서 끌어들인 게 뭐예요? 마오이즘입니다. 그래서 하루 저녁에 마오 어록이 50만 부가 팔려요, 파리에서. 애들이 그걸 학습하고 기뻐하면서 체계화해요. 자기들의 그 논리를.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모든 금지하는 것을 금지하라. 이게 혁명의 슬로건입니다. 그 얘기 뭐냐면 기존의 모든 권위를 해체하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목사님 웃기고 있는데 네가 목사면 돼? 멱살 딱 잡고. 그게 해방이야. 와. 그러니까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학생인권 조례의 모델이 68 학생 선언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럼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짝다리 짚고 아, 해보세요. 어? 인권인데 해보세요. 잘리고 싶으면 해보세요. 이러잖아요, 학생이. 그게 68 학생 선언이에요. 그거를 실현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얘네들이. 이해가 되세요, 지금? 그러면 그 안에 뭐가, 68 정신에 뭐가 있습니까? 동성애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원래는 그 프랑스에서 에릭 제무르가 프랑스의 자살이라는 책을 썼는데 프랑스가 그 68의 정신을 현실 정치로 실현하려고 하면서부터 스스로 자살을 했다. 이게 책의 핵심 내용입니다. 근데 이게 프랑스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는데요. 제가 그 내용을 분석하면서 깜짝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원래 동성애자들이 밝은 세계로 못 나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나오게 된 이유는 치료를 받고 싶어서. 왜냐하면 이 고통이 너무 심해요. 질병이 너무 많으니까 치료받으려고 나왔는데 이거를 뭘로 세팅하냐면 성정치 성혁명으로 딱 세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드디어 혁명 전선 전술로 변신을 하는 거예요. 이제 드디어. 이게 이데올로기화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자, 이거 소수자 인권 프레임으로 딱 짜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이건 프레임 전쟁이다 이거예요. 프레임 전쟁. 그래서 이 프레임을 이기려면 대항 프레임을 잘 짜서 붙어야 돼요. 근데 제가 보면 항상 그걸 못해. 그거 하자 그러면 제 얘기를 안 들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딱 짜는데 이게 뭐냐면 얘네들이 또 무시무시한 걸 만들었어. 보세요.
유물론이 들어가면요, 하나님을 잘 못 느껴요. 탈북 사역하시는 목사님들은 제 말을 무슨 얘기인지 그냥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탁아소에서부터 유물론이 주입된 애들은 나중에 남한에 와도 하나님 얘기를 아무리 해줘도 얘들은 그게 안 느껴져요. 이렇게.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빨리 획득해갖고 유물론을 딱 집어넣으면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 지금 유럽의 좌파들이 승리를 외치는 게 무신론과 유물론이 일종의 종교인데 이걸로 기독교를 격퇴했다 이렇게 기뻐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어릴 때 유물론이 들어가면 끝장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학습시켜도 이게 효과가 없었어. 왜냐하면 자, 교회와 경쟁하잖아요. 근데 또 우리 복음이 또 세요. 그러니까 경쟁을 하면은 이길 수가 없어요, 애들이. 우리랑. 그러니까 공정 경쟁을 하면은 우리랑 얘들이 이길 수가 없어요. 근데 게임을 완전 싹 쓸어버린 판이 나왔어. 뭐가 있냐면, 자, 보세요. 성을 해체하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인지 잘 들어보세요. 자, 얘네들이 뭐 해요? 자본주의를 하니까 사유재산을 인정해주니까 부의 불평등이 생기죠. 그럼 평등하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사유재산을 부정해버리면 되죠. 그러면 제가 아까 처음에 뭐라 했어요? 존이 조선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하러 왔더니 코가 없는 여성이 있다. 우리 역사에서 이 예수님 모르던 시대의 여성들을 얼마나 학대했어요. 얼마나 괴롭혔어요. 정말 왜 그랬니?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근데 예수님 믿고 정신 차려가지고 뼈와 살이다 이러면서 충성을 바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거를 얘들은 어떻게 하냐면 봐, 불평등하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성별을 없애면 평등하잖아. 그거예요. 그러니까 GM이라는 건 뭐냐면 젠더를 평등하게 만든다는 의미가 아니라 마지막 단계는 젠더가 없어지는 거예요. 해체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유엔에서도 처음에 WID라는 게 뭐냐면 남성의 관점에서 여성의 권리를 신장시키자. 그러면 평등해질 거 아닙니까? 이렇게 갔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뭐예요? 한계가 있어요. 뭐 어떤 한계가 있어요? 결국 남성의 시각에서 남성 중심으로 여성을 끌어올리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 이거는 뭐예요?